오늘은 도테라에서 나온 아로마 오일인데요. 페퍼민트 오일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퍼민트는 인트로 키트에서 도테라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3종 세트, 거기에 지금 들어있는데요. 인트로 키트, 처음 접해보는 그런 오일이라는 겁니다. 인트로 키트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페퍼민트, 라벤더, 레몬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페퍼민트, 지금 이 시간에는 페퍼민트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은 허브티, 페퍼민트 허브티를 말하는 겁니다. 28잔과 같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페퍼민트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요, 페퍼민트를 딱 한번 처음 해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세요. 너무 강력해서. 우리가 기존 치약이나 껌에 들어있는 것 때문에 페퍼민트를 많이 경험을 해보셨어요. 그리고 또 할머니들이 박하사탕 이러면 목이 먹으면 시원하고 이렇다라고 알고 계시거든요. 그런 페퍼민트를 우리가 도테라의 아로마 오일로 이제 만나게 된 건데, 기존 아로마 오일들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천양마트에 가서 보면 1,000원짜리도 있고요. 그러나 이 도테라에서 나온 페퍼민트 오일이 뭐가 다른가? 페퍼민트 오일이 CPTG 등급이라는 게 다르다는 거죠. Certified Pure Therapeutic Grade. 예, 공인된 순수 치료 등급의 아로마 오일. 순수하다라고 했어요. 순수. 퓨어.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병이 생기거나 하는 문제들 때문에 자연적인 걸 찾아요. 그래서 천연. 아, 이거 천연이에요. 이러면 정말. 근데 우리가 천연이라는 말에 있는 함정을 모른다는 거죠. 자, 한국에서는 순수라는 말은 많이 사용을 안 합니다. 요즘. 뭐 아이들한테 순수하다 이렇게는 하지만 순수라는 말보다는 천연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어떤 제품들에 대해서. 그러나 실제로 천연이라는 거는요, 천연이 아주 자연에서 온 게 한 3 내지 5% 또는 10% 이런 식이 첨가된 것도 천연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순수는요, 그냥 100% 내추럴이라는 거를 말합니다. 이게 100% 내추럴일 때. 또 우리가 아로마 오일 같은 걸 사보면요, 100% 오가닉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오가닉은 또 뭘까요? 오가닉하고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기서 보면은 내추럴은 천연이라고, 오가닉은요 유기농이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도테라의 아로마 오일은 CPTG 등급이라는 거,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페퍼민트에 대해서 강력하게 작용할 수 있는 어떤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자, 페퍼민트는 아까 했을 때 어때? 강력하다 했죠. 그 강력하게 뭔가 뻥뻥 뚫어지는 느낌인데 그게 바로 소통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소통. 소통이 되면 순환이 일어나거든요. 독일에서는 감기가 걸렸을 때 가면은 페퍼민트를 처방해 줍니다. 네, 그래서 페퍼민트 차를 많이 마시라고 하죠. 페퍼민트 차를 따뜻한 물에 페퍼민트 오일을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요, 훈증요법이 돼요. 그래서 페퍼민트를 우리가 손으로 비벼서 하고 향을 마실 수도 있지만 따뜻한 물에 해서 딱 하면 steam inhalation, 말하자면 훈증요법이 돼서 훨씬 더 강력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콧구멍이 뻥 뚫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훈증을 몇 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따뜻한 차를 다시 마셔주시면 목이 또 뻥 뚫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건대 이 페퍼민트는 아주 강력하게 폐를 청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담배 많이 피우고 이러신 분들 뭐 인체의 신비 이런 데 가보면 폐가 아주 새까맣게 된 것들을 나중에 사망하고 난 다음에 그 인체를 해부해서 이제 꺼내가지고 이렇게 뭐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옷 같은 거는 더러우면 세탁을 할 수 있고 그러지만 우리의 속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서 어떻게 막 씻거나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소통시켜서 깨끗하게 해주고 또는 더러운 게 있으면 튀어나오게 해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가 이 페퍼민트에 있다는 거예요. 또 이 페퍼민트는 아이들이 감기 걸렸을 때, 열났을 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래서 어린아이들 열날 때는요, 라벤더하고 1대1로 섞어서 사용해 주시면 열을 내릴 수가 있고요. 또 기침을 많이 할 때는 거즈 손수건 같은데 한 방울 떨어뜨려서 목에 감아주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페퍼민트를 모든 식구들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통증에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더 많은 자료를 또 보기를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주세요. 저는요, 힐링 도테라입니다. 감사합니다.